카드 알피지 데빌메이커 도쿄포 카카오가 시즌 쓰리 업데이트를 앞두고 프리뷰와 특집 영상을 공개했습니다. 지난해 구월 시즌 투 업데이트 이후 유저의 성향에 최적화했다고 하는데요. 두 차례로 나눠 진행될 이번 업데이트는 출시 이후 일 년 반이 넘는 기간 동안 데빌메이커를 즐긴 유저들이 직접 만들어간다는 컨셉을 담고 있고요. 일 차 업데이트는 오는 시월 이십팔일 진행되며 크루 시스템을 강화한 것이 특징입니다. 또 이 차 업데이트는 십일월 중 진행되며 호문클루스와 코스튬 시스템을 추가해 나만의 악마를 만들어 플레이할 수 있는 등 커스터마이징을 강화했다고 합니다. 특히 시즌 쓰리 업데이트를 기념해 공개된 특집 영상은 총 삼십 초 분량으로 시즌 쓰리 업데이트에서 만나볼 수 있는 메인 캐릭터인 유키, 나나, 나타샤가 교복 셔츠 등 다양한 코스튬을 입은 모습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십일월 삼일까지 공식 커뮤니티에서 이천십오 년 데빌메이커 달력에 들어갈 일러스트 인기 투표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.